한 모서리의 길이가 1인 정사면체 OABC에서 삼각형 OAB, OAC 무게중심을 PQ. 자, 봐봐. 여기가 일단 OABC인데 어디에 무게중심? OAB의 무게중심을 P. 맞아? 여기에 무게중심을 Q 이렇게 놓은 거지. 맞죠? 어? 한 변의 길이가 1이네. 여기까지 읽었고, 그 다음에 PQ를 2대1로 내분하는 점을 R. 이거 봐봐. PQ를 2대1로 내분하는 요 점이 R이야. 이해되지? 저 점이 R. 그 다음에 직선 AR이 삼각형 OBC와 만나는 점을 S. 해봐. AR이 OBC와 만나는 점을 S. 이해돼요? 이해되지? 네. 자, 그렇게 하고 뭘 구하래? AB 벡터랑 AB 벡터 이거지? 그 다음에 OS 벡터 요거지? 이해돼 안 돼? 저거의 내적값을 구하란다. 이해되지? 응. 자, 봐봐. 기하로 풀어 못 풀어? 기하 생각해. 못 풀겠지?
네.
엄두가 안 나지 지금? 맞아? 그러면 기하 중에 특별 단면화 될 것 같아 안 될 것 같아?
안 돼요.
안 돼 지금. 점이 너무 많아. 한 평면 없어. 이해되지? 그래서 뭘 해야 돼? 1번. 1번 기본 벡터 설정하자고. 알겠어요? 자, 기본 벡터는 결국 궁극적으로 나는 지금 S를 찾아야 돼. 알겠어? S를 찾아야 돼. 기본 벡터 몇 개 설정해? 기본 벡터 3개 설정할 건데, 자, 생각해봐. 시점 여기다 둘래? 여기다 둘래?
거기요.
어디가 좋아?
A, A,
A가 좋아? O가 좋아? 내가 아까 이런 얘기했지. 최종적으로 궁극적으로 OS 벡터는 두 가지로 표현이 돼야 돼.
아, 뭐야.
무슨 말인지 알겠어? 그럼 OS 벡터는 요 직선 위에 있다 쓸 거란 말이야. 맞아 안 맞아? 이게 한 직선 위에 있다 쓸 거고, 그다음 요 평면 위에 있다 쓸 거란 말이야. 맞아? 그러면 아까 선생님이 이 평면, 네 점이 한 평면에 있다라는 표현 방법을 알려줬지? 알려줬잖아. 그런데 이 바깥에 있을 때 이 네 점이 한 평면에 있다는 내가 안 알려줬거든. 교육과정 바뀌어가지고. 알겠어? 그러면 시점이 여기가 좋아? 여기가 좋아? O가 좋아. 알겠어? 내가 안 알려줬잖아. 알겠어? 궁극적으로 맨 마지막에 나오는 OS 벡터는 조건이 두 개가 있어야 돼. 조건이 두 개. 뭔 말인지 봐봐 지금부터. 기본 벡터를 설정하는데 누구? 요 새끼, 요 새끼, 요 새끼. 맞지? 이해돼? 그리고 종점만 갖고 쓸게 벡터를. 알겠지? 종점만 갖고 쓸게. 그럼 P는 뭐라 쓰면 돼? P는 3분의 A 더하기 B 이렇게 쓰면 돼? 맞아 안 맞아?
무게중심 벡터니까 요거 표현한 거야. 요거 OP의 위치 벡터. 이해되지?
예.
그 다음에 Q는 뭐라 쓰면 돼? 그럼 Q는 저 뒷면에, 그렇지, 3분의, 그렇지, A 더하기 C를 쓰면 되지.
3분의 AC
그럼 R은 또 내분점 아니야?
예.
R은 내분점이니까 3분의야. 3분의 3분의 일단 2P 2Q 2Q 맞아 안 맞아?
네.
1P 이렇게 쓸 수 있지?
네.
이해되지? 그러고 나면 이거 여기다가 집어넣으면 R이 AB로 표현돼 안 돼?
돼요.
그지? 그럼 3분의 2Q 하니까 얼마? 3분의 2Q 불러. 9분의 2A 더하기 9분의 2C 인정?
네.
그 다음에 3분의 1P 하니까 9분의 1A 더하기 9분의 얼마?
B요.
1B 이래 되는 거지? 그러니까 9분의 3분의 1A 맞니 안 맞니?
맞아요.
그 다음에 9분의 1B, 그 다음에 9분의 2C 이렇게 쓰면 되겠네. 알겠어? 됐지? 자, 그럼 R까지 했어. 그럼 S는 이제 뭐라 쓸 거야? 최종적으로 S는 뭐야? 이 세 점이 일직선상에 있겠다 쓰겠다고. 알겠지? 그럼 S는 뭐 T 곱하기 더하기 1-T 곱하기 벡터 오겠다고. 알겠어? 근데 여기에 그러면 누구 와야 돼? A하고 P가 들어와야 돼. 여기 A 오고 P 오고 여기 P 오고 A 와도 되지. 그럼 A가 어디 오는 게 더 좋겠어? 뒤에 오는 게 더 좋겠지. 여기 P 오고 여기 R 오고.
R.
맞아 안 맞아?
맞아요.
여기다 T 곱하는 게 더 편하잖아. 이해돼? 그래서 S는 저다가 이제 T를 곱해봐. T. 그러면 3분의 1T지? 3분의 1T.
예.
거기에 1 빼기 T 있지?
예.
맞아 안 맞아?
맞아요.
그지? 그러면 얼마야? 1 마이너스 1 마이너스 3분의 2T? 인정해 안 해? 뭔 말인지 알겠어?
네.
그러면 3분의 2T. 그 다음에 9분의 1T. 여기 A 빼먹으면 안 되지. A. 맞아?
네.
9분의 1T. 그 다음에 B. 그 다음에 9분의 2T 더하기 C 이래 되지. 맞지? 그래서 하나 나왔지? S. S 하나 나왔지? 그럼 이제 하나가 더 있어야 뭘 구한다? T를 구한다고. 이해돼 안 돼? 무슨지 알겠어? 하나가 더 있어야 돼. 이렇게 A, 뭐시기 A, 뭐시기 B, 뭐시기 C. 하나 더 있어야 된다고. 그래서 이렇게 계수 비교해서 잡는 거란 말이야. 이런 거 기억나지? 그죠? 근데 이 S가 어디에 있다고? 세 평면에 있지. 요 OBC라는 평면에 있는 거지? 그러니까 이 네 점이 한 평면에 있는 거 아니야. 알겠죠? 그래서 S는 MBNC. 이해해 안 해?
아까 했지? 그죠? 그래서 얘가 얼마야? 0. 그럼 t는 얼마가 돼? T는?
2분의 3.
그렇지. T는 2분의 3 이래 되는 거야. 됐어요? 그래서 S는 여기다 2분의 3 넣어봐. 6분의 1B 이제? 그래 안 그래? 맞지? 2분의 3 넣으면 3분의 1C 돼요 안 돼요?
돼요.
그럼 얘랑 누구랑 내적하래? AB. AB는 B 빼기 A 이렇게 쓰면 되지.
예.
됐어? 이주 돼? 어? 그럼 내적 6분의 1 B제곱. B벡터 크기 얼마? 1이지? 맞아 안 맞아?
맞아요. 맞아요.
이거는 마이너스 6분의 1에 B 내적 A지?
네.
B 내적 A 얼마? 1 곱하기 1 곱하기 코사인 60 2분의 1이지?
네.
맞아? 그럼 얼마? 12분의 1? 이해돼?
네.
이거는 3분의 1에 2분의 1이니까 6분의 1이지? 그죠? 그 다음 얘는 빼기 3분의 1에 6분의 1, 2분의 1이니까 또 6분의 1이지? 그럼 죽어 안 죽어? 그래서 6분의 1 빼기 12분의 1 해서 12분의 1 이렇게 쓸 수 있다고. 알겠어? 이해되지?
예.
어. 왜 넘겨? 넘기지 마. 하나 더 하게. 자, 봐봐. 뭐 할 것 같아? 좌표계 쓰겠다고. 뭐 쓰겠다고? 좌표계.
좌표계.
배웠으니까 연습 좀 하고 가자고. 어제만 안 했다 그랬어? 나오면 써. 알겠지? 이해되면. 자, 이거 100. 맞지? 010. 그 다음에 001. 인정해?
네.
그러면 P는 뭐라 써? P는 3분의 1, 3분의 1, 0이지. 이해돼? 돼, 안 돼?
돼요.
Q는 3분의 1, 0, 3분의 1이지. 맞아? R은 2대1 내분점이야?
네.
이해돼, 안 돼? 2대1 내분점 얼마가 돼? 이건 3분의 1, 3분의 1이니까 그대로 3분의 1이지.
네.
이게 빨리 봐, 그냥. 똑같으니까. 여기 이 선상에 있는 X좌표는 다 3분의 1이야, 지금. 이해돼, 안 돼? 같기 때문에. 이해돼, 안 돼?
돼요.
되지? 그 다음에 여기는 얼마야?
9분의 1이.
9분의 3분의, 그렇지, 9분의 1이네. 맞아?
네.
그 다음에 여기도 9분의 2. 됐어, 안 됐어?
됐어요.
이해됐지? 자, 그 다음에 여기에 잘 봐. 저 S는 어떻게 돼? 저 S는 딱 보면 S는 딱 보니까 A는 1빵빵이지.
네. 네.
물론 실수배로 표현해도 돼. 세 점이 한 평면에 있다 써서, 아니, 세 점이 한 직선 위에 있다 써서. 알겠어? 어.
그거 써도 돼. R을 알기 때문에 이제. 알겠지? 어떻게 쓰겠다는 얘기야? S는 여기다가 T 달고 여기다가 1 빼기 T 달아서 쓰겠다고. 알겠어? 또는 여기다 T 달고 여기다 1 빼기 T 달고 쓰겠다고. 이해도 안 돼? 그게 세점 일직선상에 있기 위한 조건. 그렇게 한번 써? 그렇게? 자, 여기다 뭘 달고? T 달고. 그러면 3분의 1T. 맞아? 3분의 1T? 거기다가 이 새끼 더할 거지? 여기다 T 단 거 더할 거지? 1 빼기 T 단 거 더할 거 아니야?
네.
1 빼기 T. 이해돼? 그 다음에 여기다가 뭐 9분의 1T. 되니? 그 다음에 여기 9분의 2T. 됐어 안 됐어? 되지? 그럼 이게 얼마? 0. 왜? 이 평면은 X좌표가 없지. 이해돼 안 돼? 이 평면 X좌표가 없잖아. 그래서 여기서 T 얼마 나와? 똑같이 2분의 3 나와 안 나와? 이해돼? 돼 안 돼? 뭔 소리인지 알겠어?
네.
왜? 요 평면은 뭐가 없다고? X좌표가 없다고. 이해되냐 안 되냐? 그러니까 얘가 0이라고. 됐지? 그럼 아까랑 똑같지 않아? T 2분의 3 넣어봐. T도 0이고 저 0이고 2분의 3 넣어봐. 2분의 3 빨리 넣어봐. 6분의 1이지? 맞아? 2분의 3 넣어봐. 얼마야? 2분의 3.
3분의
3분의 2? 3분의 1? 이해도 안 돼? 그러니 이거 돌리는 거지. 내적하기 위해서. OS 벡터는 6분의 1에 여기가 뭐야? BGB. 맞아 안 맞아? 이거 뭐야?
맞아요.
똑같이 나와 안 나와?
나와요.
좀 더 간단하지?
쌤, 저기 그 X좌표 때 마이너스 t 뒤에 왜 붙는 거죠?
아, 이거 한 거야 이거. OS 벡터는 OR 벡터의 T배에다가 1-T의 A.
아,
이거 성분 표시로 바꿔버린 거지. 이해돼?
네.
어. 애시당초에, 뭔 시당초에?
애시당초에.
애시당초에 이 새끼 X좌표가 0인 거 나오지? 그지? 그러면 여기 1이고 여기 얼마야? 0인데 여기 얼마야? 이게 3분의 1이잖아. 맞아? 그럼 이게 2대1이라는 거 알아 몰라? 2대1이라는 거 알지? 그래서 3대1 매분점으로도 구할 수 있어. 바로 그냥 T값 자체를 안 구하고. 이해돼 안 돼? 알겠어? 응. 넘겨. 자, 4번. 4번은 기하로 그냥 풀면 너무 쉽죠? 한번 봐봐. 4번. 한 모서리의 길이가 얼마인? 한 모서리의 길이가 6인 정사면체가 이렇게 있어. 한 모서리의 길이가 6이래. 알겠죠? 그리고 삼각형 요 새끼의 무게중심을 O라 그랬어. 무게중심으로 AD 위에 점 P가 이렇게 있지? AD 위에 점 P가 있고 이 OP 제곱에 최소값을 구하래.
나 봐봐. 이거 정사면체야. 기하로 풀 수 있어 없어?
있어요.
너무 쉽지?
예.
이렇게 내리면 수직이지? 바닥면하고. 맞아 안 맞아?
맞아요.
그럼 요렇게 내리면 수직이고 요렇게 내리면 요 길이 구하는 거지?
예.
이해돼 안 돼? 알겠죠? 어? 요렇게 풀어. 이거 갖고도 내가 앞에 거 연습시킬 수 있는데 내가 그 성분 표시까지 알려줘가지고 시간이 좀 부족하니까. <laughs> 알겠지? 5번 갖고 또 연습하자고. 알겠니?
예.
5번. 자, 줘봐봐 그림. 이게 처음에 내게 그림이 없어가지고 내가 그려놓은 거랑 다르더라고. 자, 여기가 O고 여기가 A고 여기가 B고. 자, 이렇게 여기 C가 있고. 맞아? 요 바닥에 무게중심이 있대. 무게중심, 여기가 G. 그 다음에 자, 여기가 3분의 파이. 여기가 무슨 파이? 3분의 파이. 그래 놓고 여기 요렇게 이어놓고 여기서 여기다 이렇게 수선의 발을 내렸대. 여기 H. 이해돼요? 그랬을 때 OH 벡터를 뭐로 써봐라? OH 벡터를 P의 A 벡터, Q의 B 벡터, R의 C 벡터. 알겠죠? 요걸로 표현해봐 이런 얘기야. 알겠지? 자, 문제 다시 읽어줘 볼게. 쌤 봐봐. 바닥에 있는 OAB 정삼각형이래. 바닥에 있는 OAB 정삼각형이라고 문제에서 준 거야. 그 다음에 요 옆에 있는 CAB 보이지? 얘도 정삼각형이래. 그러니까 지금 표현한 게 다 같지? 맞아? 됐지? 그렇게 준 거고, 요게 무게중심이야. 이거 좀 바닥에 수선 때려진 거 아니야? 그래서 알겠니? 정사면체가 아니야 쟨. 어? 요 길이하고 요 길이하고는 같은 거 맞아 안 맞아? 정삼각형 높이니까. 근데 이게 몇 도래? 60도지. 그럼 이거 이등변 삼각형이야? 일단? 근데 그럼 여기도 60도 여기도 60도니까 쟤 정삼각형이지. 이해돼 안 돼? 그래서 정사면체가 아니라고 지금. 알겠어요? 그러니까 여기서 내려 찍은 게 바닥에 떨어지면 돼 안 돼? 안 돼. 어. 자, 그래 놓고 지금 벡터를 준 게 이게 무슨 벡터?
예.
이게 A 벡터라 줬고 이걸 무슨 벡터? B 벡터라 줬고 이걸 C 벡터라 줬어. 됐지? 그래 놓고 누구 벡터?
OH.
OH 벡터를 저 기본 벡터들로 표현하란다. 잘 봐. 기하 돼 안 돼? 기하 돼 안 돼?
안 될 것.
기하.
기하. 기하? 기하 될까 안 될까? 될 것 같은데 길이 다 구하면 안 되는구나. 표현해야 되는 거네. <laughs> 길이 구하는 게 아니라 결국 A 벡터, B 벡터, C 벡터로 표현해야지.
예.
기하 안 돼. 자, 그런데 저 새끼 저 입체로 안 풀고 기하로는 안 풀 건데 입체로 안 풀고 단면으로 풀 수 있을까?
네.
단면으로 풀 수 있을까?
네.
가능하지. 왜 가능해? 이 벡터가 2분의 A 벡터 더하기 B 벡터 아니야?
네, 맞아요. 네.
맞지? 그 다음에 이 벡터는 C 벡터 아니야? 지금 내가 원하는 게 OH인데 이 벡터, 이 벡터로 얘 표현하는 건 가능하지 지금.
네.
이해돼 안 돼? 되지? 그러니까 어디서 풀자고? 이거 면 떼어서 푸는 게 더 좋다고. 편하고. 알겠어? 다 표현하는 거보다. 그래서 저 새끼 띄워보자. 이렇게 이렇게 정삼각형이지 저거. 맞아?
네.
그리고 여기 몇 대 몇에? 2대 1 지점에 무게중심 있고, 그 다음에 여기서 이렇게 솟아내발 내리고 요게 H인 거지. 되니 안 되니? 여기까지 알겠어? 돼? 되죠? 자, 그래놓고 기본 벡터를 뭘로 잡아? 이걸로 잡아주면 되지 그냥. 맞아? 이거 C 벡터, 요거 무슨 벡터? D 벡터라 놓고 나중에 바꾸면 돼? 이해돼? 그죠? 해봐. 1번. 여기에 CG? 맞죠? 예. 일단 G 벡터는 뭐야? G 벡터는 점들 표현하면 되지. 3분의 2 D 벡터지? 맞아?
네.
그죠? 그 다음에 H 벡터는 표현해봐. H 벡터 어떻게 표현할 거야? H 벡터는 이 세 점이 일직선상에 있지. 이해돼 안 돼? 일직선상에 있지? 그래서 H 벡터는 T의 누구 벡터? 3분의 2 D 벡터. 맞아 안 맞아? 맞아? 그래 그래. 그지? 예. 그 다음에 1-t의 C 벡터 이렇게 쓰면 되고. 돼? 되지? 되지? 그럼 이제 뭘 쓸 거야? 내가 얘가 식을 두 개 갖고 나와야 된다 그랬지 내가 아까. 그래서 하나는 아까 직선에 있을 때 세 점이 한 직선에 있을 때 있고 네 점이 한 평면에 있는 거 썼잖아.
예. 예.
그지? 근데 내가 아까 설명할 때 얘랑 또 하나가 뭐라고? 수직. 수직 보여 안 보여? 그럼 내적하면 0이라고. 누구랑 누구랑? 얘랑 얘랑. 알겠어? 그러니 얘하고 누구 벡터랑? CG 벡터. 내적하면 0이라고. 인정해?
예.
그러면 CG 벡터는 뭐가 돼? CG 벡터는? CG 벡터는
마이너스 C 더하기 3.
마이너스 C 더하기 3분의 2D 벡터 나와 안 나와? 나오지?
예.
이해돼? 예. 이거 내적하면 0이야? 요때 분수 쓰기 싫지? 분수 귀찮잖아. 실습해버려. 2td야 그냥?
예.
2td 더하기 3-tc 3-3tc
네.
이거랑 내적 마이너스 3c 더하기 2d. 됐어 안 됐어?
네.
그죠? 그러면 요렇게 곱해봐. 마이너스 6t에 d랑 c랑 내적이지?
예.
1, 1 놓고 풀면 되지? 비율이니까. 그죠? 그 다음에 요거는 4t d1이죠? 맞지? 그 다음에 요렇게 하면 얼마? 마이너스 9 더하기 9t의 c제곱 1.
예.
이해되지? 그럼 이건 얼마? 그 다음에 더하기 얼마? 6 마이너스 6t. 맞지? 6 마이너스 6t에 2분의 1. 그럼 43 마이너스 3t?
예.
인정해야 해. 이게 0이라고. 됐어?
예.
그러면 짜잔! 이게 얼마? 마이너스 3t. 그지? 그 마이너스 3t에 4t 더하면 t에다가 10t에 7t. 맞니?
예.
그 다음에 얼마야? 남은 거 6이야 6?
6이요.
따라서 t는 얼마? 7분의 6 이렇게 되고, 그래서 h는 7분의 6. 7분의 6 들어가면 9분의 1 3, 2, 6 7분의 4 맞아?
예.
7분의 4에 d 벡터 돌려. 2분의 a 벡터 더하기 b 벡터. 맞아? 7분의 6 7분의 1 c 벡터 나와 안 나와? 알겠지? 이런 거 나오면 이제 무조건 맞겠지? 어? 아니야? 자, 왜 또 지우고, 왜 또 지워? 뭐 하려고?
저기요.
성분 표시하려고. 자, 뭐 1 알겠지? 1, 0 얼마? 0, 1 얼마? 3분의 2, 0. 이해돼? 여기 얼마? 3분의 2t. 여기다가 1-t. 인정해 안 해? 맞죠? 그럼 얘하고 3분의 2t 1-t 내적 누구? 2벡터 잡아도 되고 2벡터 잡아도 돼. 그래서 3분의 2에서 0 빼면 3분의 2 그 다음에 빼기 1 이렇게 돼 안 돼? 되지? 그럼 요렇게 하면 9분의 4t.
얘 누구야? 이거 앞에 게 요거지. 요거 제곱이지? 그죠? 그러니 1이지. 이해돼? 자, 요렇게 내적하면 성분을 기억하고 있으라고. 요 앞에 있는 게 요 벡터잖아. 맞지? 그래서 얘랑 얘랑 하니까 마이너스 3분의 2t에 2분의 1이지. 얘랑 얘랑 내적하니까. 이해돼? 그죠? 그 다음에 요렇게 하니까 1 마이너스 t에 3분의 2. 근데 요건 D벡, 요건 C벡터, 요건 D벡터. 내적인 거니까 다시 2분의 1. 이해돼 안 돼? 자, 요렇게 하니까 쟤는 더하기 t 마이너스 1의 c제곱이니까 그냥 이거. 이해돼 안 돼? 알겠냐 모르겠냐? 알겠어? 되지? 그래서 는 0 똑같이 나와. 알겠어? 왜? 아까 다른 거 같지? 여기다 뭐 곱해도 돼. 지금부터 3 곱하고 여기다 뭐 곱해? 3 곱하고 하면 아까랑 똑같아진다. 알겠어요?
예.
넘겨. 지운다. 요거 하고 요까지 하고 좀 쉬자. 자, 6번. 자, 이게 바닥은 4인 정삼각형이야. 바닥은 4인 정삼각형이고 옆면은 6인 정삼각형이야. 알겠죠? 바닥은 4인 정삼각형이고, 알겠죠? 자, 여기에 요 삼각형 안에 내부회전 P가 있죠. 누가 있다고? 내부회전 P가 있고 AP 벡터 내적, AP 벡터 내적, AD 벡터는 7이래. 내적하면. 알겠죠? 그랬을 때 P의 자치 구하래. P의 자치. 어떻게 할 거야? 여긴 지금 내분점, 외분점 이런 게 안 보여. 알겠지?
예.
어? P의 자치 구하래. AD 벡터가 누구야? 거기 봤더니 A 이렇게 놓은 거야. 여기 A, 여기 B, C. 여기 A, B, C 안에 P가 있고 여기가 D야. 알겠어요? 그럼 어떻게 할래? AP. AD는 알잖아. 맞아 안 맞아? 그리고 AP는 C점은 고정돼 있잖아. 맞아? 그럼 요런 거 했을 때 뭐야 P는? 아까 하지 않았어? 아까 했잖아. 벡터 방정식. 맞지? 기하로 풀겠다고. 알겠어요? 그럼 AD 벡터 얘한테 수직이고. 맞아요? 이 P는 이제 지나는 점은 잡아줘야지. 얘가 0이 아니잖아.
이해돼 안 돼? 맞아? 그럼 지나는 점을 잡기 위해서 뭘 할 거냐면 일단 한 평면에 있게끔 만들 거야. 눈에 보기 좋게. 그럼 중점 잡아서 이렇게 이어. 여기 수직이지?
네.
이렇게 이어. 수직이지?
네.
맞아? 그러면 여기 어딘가 내려 찍어서 곱한 게 얼마여야 돼? 7이어야지. 그럼 6분의 7이어야 되는 내려 찍은 데가. 맞아 안 맞아? 내려 찍은 데가. 이해돼요? 요만큼이 6분의 7. 인정해 안 해?
해요.
맞아? 됐어? 되지? 그럼 얘를 법선 벡터로 하고, 맞아? 수직인 평면인 거지. 그 수직인 평면은 얘 갖고 있고, 얘가 얘랑 수직인 거 보여? 얘가 얘랑 수직이고 얘랑 수직이지. 그럼 얘가 이 평면과 수직이지, 얘가 얘가 수직이지. 따라서 여기서 요렇게 하면 요 길이만 구하면 그게 P의 자취야. 기하로 풀었어. 이해돼 안 돼? 이주 이해돼?
어.
자, 요렇게 잡아버리면 지금 얘가 얘랑 수직인 거 맞아 안 맞아? 맞지? 그 다음에 얘가 얘랑 수직인 거 맞아 안 맞아? 수직인 거 맞잖아. 그러니까 이 평면이 P의 자취인 거 아니야? 이해돼 안 돼? 맞지? 그런데 얘하고의 교선이 이 새끼인 거지? 돼 안 돼? 이주 됐어 이제? 되지? 뭘로 풀었어? 기하로 풀었어. 벡터 방정식 가지고. 빠르게 풀 테니까 봐봐. 기억이 안 나네. 어떻게 풀었더라? 좀 쉬었다 할까? 기억이 안 난다. 좀 이따 하자. 아이고.